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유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쿵쿵쿵 떠나지 마라. 이대로 떠나지 마라.
춤추실 분 나오세요. 춤추세요.
너에게 다 줘버린 내 맘 돌려주고 가야지. 쿵쿵쿵 떠나지 마라. 쿵쿵쿵 떠나지 마라. 너 지금 떠나가면 땅치며 후회할 거야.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을 저울에 달면 <laughs> 한쪽으로 기울어지겠지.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더 많은 사람이 나처럼 울게 되는 거야. 감사합니다. 그래도 후회는 없어. 사랑합니다. 진정으로 사실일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그, 그, 그 떠나지 마라. 그, 그, 그 떠나지 마라. 너 지금 떠나가면 난 우리 권사님이세요. 우리 교회 권사님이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함동클럽 송년회 만세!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멋쟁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그, 그 사랑합니다. 그, 그, 그 고맙습니다. 우리 지금 사랑하면 평생 행복할 거야. 박수를 콩콩 씩씩하게. 사랑을 저울에 달면 예. 안녕하세요. 한쪽으로 기울어지겠지. 아이, 멋쟁이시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더 많은 사람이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나처럼 울게 되는 거야. 멋쟁이. 그래도 후회는 없어. 진정으로 사실일 거야. 다 같이 구구구 그, 그, 그 떠나지 마라. 그, 그, 그 떠나지 마라. 너 지금 떠나가면 땅치며 할 거야. 땀치며 후회할 거야. 박수. 고맙습니다. 감, 앵콜에서요? 아, 제가, 제가 이달 들어 앵콜 처음 받아봐요. 정말 역시 수준이 있는 우리 한국 클럽의 여러분인 것 같습니다. 자, 감사드리고요. 저희들은 한국나눔 봉사연합회에서 나왔고요. 저는 연예인 단장으로 어, 쭉, 어, 한 십, 십, 우리 몇 년 된 거예요? 우리 김태성님, 우리 몇 년 됐어요? 십오 년 됐어요? 십오 년 밖에 안 됐네. <laughs> 자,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기 전에 저에게 주신 어떤 큰 행사보다도 여기 한궁클럽 이 송년회에 제가 이 자리에 오게 된 것은 제 개인적으로 가문의 영광이며 더 나아가서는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보니까 어, 도대체 이 장애인이라고 해서 어디가 장애인지를 모를 정도로 너무 건강하시고 너무 밝은 모습에 제가 더 은혜를 많이 받고 있고요. 저는 어릴 적에 어, 고등학교 이 학년 올라갈 무렵에 예, 갑자기 피아노를 치고 싶었거든요. 근데 저희 오빠가 피아노를 보내주시고 저를 계속 끊임없이 관심을 가져주신, 어, 장애를 앓고 있지만 저희 오빠가 끊임없이 비장애우보다도 비장애우 형제보다도 장애를 갖고 있지만 저희 오빠가 늘 어, 그 건강한 모습으로 건강한 정신으로 저에게 이렇게 아, 여러 가지 지원해 주셔서 오늘날 제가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서기까지 함께 저를 위해서 응원해주고 격려해주고 지원해주신 우리 장태영 목사님이시고 저희 오빠이시거든요. 저희 친오빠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빠한테 드릴 수 있는 보답은 뭐냐면 이쁜 옷이 있거나 뭐 좋은 게 있으면 오빠도 또 앞에서 쓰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제 많이 선물을 가끔 드리고 그랬었는데 어, 지금 또 이렇게 귀한 일을 오빠가 하고 싶다니까 제가 이제 걱정거리가 하나 줄었습니다. 왜냐면 봉사단체는 봉사를 하러 다녀야 되는데 어디를 하러 다녀야 되냐 이거, 이거 찾는 것도 일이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살아 죽으나 우리 한국 클럽에서 불러주시게 하면 무조건 좀 달려오려고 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그래서 어, 저희가 우리 한국나눔 봉사연합회에서 음향기기가 쭉 있었는데 이번에 테스트를 하면서 한 십오 년 되다 보니까 구닥다리가 됐잖아요. 저희가 이거 가서 새로 겸비한 거예요. 이 모든 거를 다 새 거로 세팅해가지고 우리 한국클럽 여러분께 봉사하는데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봉사를 하는데 장비를 세팅해갖고 온 거예요. 이럴 때 박수를 막 치시는 거예요. <laughs> 자, 고맙습니다. 자, 뭐 우리가 좀 부족한 이 불편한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뭔가 어떤 신체적으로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불편한 부분이. 하지만 여러분께서 진짜 이 나라의 기도의 용사가 돼주셔야 돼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되고, 여러분은 불편한 몸이 있지만 건강한 정신으로 비장애우들 있죠. 아시죠? 비장애우들이 얼마나 잘 살률이 높아요. 그냥 꺼뜩하면 죽잖아. 여러분들 아시죠? 개그맨 이영자 씨 오늘 아침에 자택에서 숨 쉰 채로 발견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에. 이영자 씨 몰라요?
알아요, 몰라요? 오늘 아침 자택에서 숨쉰 채로 바, 발견됐다는 거 아니요. 어, 숨쉰 채로 발견됐대요. 예, 예, 숨쉰 채로 발견됐다는 거. 아, 박수를 이때 치시는 건데? 제가 웃자고 한 얘기인데? 아주 숨쉰 채로 발견되니까 자택에서 숨쉰 채로 발견됐다고 해도 뭐? 숨쉰 채로 발견됐냐? 막 놀라시더라고요. 이렇게 사지 육신이 멀쩡하다 하면서 비장애우들이 매일매일 죽음을 생각하고 매일매일 세상을 어떻게 하면 하식할 수 있을까, 이렇게 저희가 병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불편한 몸을 갖고 계시긴 하지만 남들이 볼 때 아무도 몰라요. 말 안 하면 몰라. 우리 여기 권사님 우리 교회에서 자기 여기 오신 데서 어디가 불편한가 자기도 장애인이래요. 엄청 자랑하시더라고요. 자, 불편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으시겠지만 여러분들 비장애인을 위해서 정말 기도 좀 많이 해주시고요. 매일 건강하지만 매일 죽음을 생각하는 그들을 위해서 여러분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께 제가 노래 하나 더 준비했는데 어떤 노래냐면요. 이 노래는 제가 행사장에서 아마 배일호 씨보다 더 많이 불렀을 거예요. 자, 제가 폼나게 살 거야 이 노래를 준비하면 여러분이 아이고 참 몸도 불편해서 몸 폼나게 살 거. 근데 몸 안 불편한 상황 왜 폼나게 못 살겠어요? 이게 모든 게 마음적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이래서 세계적으로 올림픽에서 일 등한 사람들이 장애인 중에 부모님이 한 얘기할 때 절대 안 된다는 얘기를 하지 말라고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내년을 새해를 준비하면서 안 된다는 말을 절대 걷어내시고, 인순이 씨 아시죠? 인순이 씨가 육십칠 세예요. 그 사람 뭐 백 번 하자, 백 번. 안 돼도 백 번 하자. 그래서 여러분들 늘 불가능이 없는 여러분이셨으면 좋겠고요. 자, 폼나게 살 거예요. 여러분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폼나게 살 거야. 자, 여러분 손 높이 올리면서 박수. 야, 이거 가사 우리 여러분들 보시겠다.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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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 하. 여러분 손 높이 한번 올려볼까요? 에코. 어수. 폼나게 살 거야. 아, 멋지게 살 거야. 또 잡을까? 어차피 사는 세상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나는 한 공이 좋더라고. 여러분 최고. 이제부터 폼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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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 여러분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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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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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 아유 좋다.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모두 다 같이 한국 프로만세 아싸 이러고 자자자자 여러분 다 같이 봄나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음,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세상 천년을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나는 한 공이 돌아가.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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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 여러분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봄나게 살. 여러분 박수 올리면서 봄나게 살 거야. 박수. 감사합니다. 아싸. 제가 진짜 이달 들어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요 이렇게 큰 박수 정말 처음 받아봐요. 세상에. 앵콜 나오신 거예요? 아, 삼창. 아, 여러분 사실 여러분 앵콜을 하지 않으셔도 한 곡 더 준비했거든요. <laughs> 하나 더 가려고 하는데요. 음? 자, 여러분들 너무 좋으세요? 행복하세요? 어, 저는 더 행복해요. 왜냐면 이렇게 귀한 자리에, 이런 어마무시한 자리에 제가 대한민국의 모든 연예인을 지키고 제가 이 자리에 선택돼서 뽑혀서 왔어요. 감사드립니다. 예. 아유, 잘난 척하는 걸로 들으셨어요? <laughs> 자, 감사드리고요. 아, 저는 제가 작년에 그 욕조 난간에서 뚝 떨어져서 허리가 그냥 압박 골절로 그냥 딱 허리가 그냥 부러져 나가는 그런 부상을 입었었거든요. 그 순간 제가 딱 쓰러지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첫 마디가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거였고, 두 번째는 장애를 안 콜던 저희 오빠가 그냥 스치고 생각나더라고요. 야, 우리 오빠는, 저희 오빠는 후천성이시거든요. 후천성으로 중학교 때. 그런데 오빠를 생각하니까 오빠가 너무 위대한 거예요. 야, 세상에 그 장애를 안고도 그렇게 꿋꿋하게 비장애인 동생을 위해서 늘 응원해주고 격려해주는 정말 죽는 소리 한 번 안 하는 저희 장태영, 저희 오빠가 너무 위대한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야, 오빠는 내 인생의 롤모델이다. 우리는 아직 비장애일 뿐이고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세상을 살면서 장애를 앓고 있는 오빠가 한 번도 죽는 소리 한 번 안 하고 늘 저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응원하는 오빠를 생각할 때 더 위대해지더라고요. 자, 우리 저희 오빠께 박수 한번 주시고요. 또 오빠 덕분에, 오빠 덕분에 또 제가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서게 됐습니다. 제가 요즘에 몸은 하나지만 여기저기서 이제 불러주는 데가 많은데 우리 항공클럽에서 이제 만약에 불러주시면 제가 무조건 달려오려고 그래요. 매주든 매달이든 음향기계 있겠다. 뭐, 예. 제가 케이비에스 청주 수요 노래교실 하고 있고요. 또 타 케이비에스에서 또, 어, 제가 또 섭외가 들어와서 또 확정이 됐어요. 남는 시간 짜가지고 우리 항공클럽 노래교실 있잖아요. 여러분이 케이비에스로 오지 마시고 제가 올게요. 자, 우리 다 스태프들이에요. 우리 여기 도롱부장님 계시고 다 계시거든요. 이분들이 다 오셔가지고 여러분 앞에 서서 저희가 재롱잔치 저희가 할게요. 여러분 앞에서 저희가 재롱 떨려고 하는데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네. 여러분 딴 거에서 박수만 많이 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 박수만 많이 쳐주시고 응원만 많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고맙소란 노래 아시죠? 혹시 저 오기 전에 누가 불렀어요? 안 부르셨어요? 불렀으면 좀 어때요, 그쵸? 자, 여러분 고맙소. 옆에 분 맞춰보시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 여러분 같이 읽어주세요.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나 봐. 한국 그로 만나서 여러분 다같이 고맙소.
고맙소 내 사랑하고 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 세상이 던져도 나라서 함께 갈 거라고. 놀면 뭐해 손일도 움직여주세요. <laughs> 남에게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어. 여러분 다같이 이 나이 되어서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여러분들 만나서 여러분 다같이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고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 이런 사랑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랑, 나가 여러분을 그리게 살아가겠소. 남겨진 세월도 함께 갑시다. 여러분 다같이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네.